안녕하세요. 불도저박입니다. 오늘은 그 남은 삼겹살이랑 파채를 좀 써가지고 해장라면을 끓여볼 거고요. 먼저 팬에 놀러갔다가 남은 삼겹살 제가 야무지게 챙겨와가지고 후추랑 소금간 살짝 해서 굽다가 새송이버섯도 역시 <laughs> 남은 거 가져와서 대충 쭉쭉 찢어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쭉쭉 찢어줘야 뭐 식감도 괜찮고 맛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삼겹살이 어느 정도 익었을 때 가위로 먹기 좋게 하나 둘 잘라주신 다음 여기에 이제 뭐 버섯까지 삼겹살 기름에 같이 굽다가 파채도 고기 살 때 이제 정육점에서 같이 받은 거 남아서 제가 역시 가져왔고요. 음식을 또 남기면 안 되니까 열심히 활용해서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기랑 버섯을 파채 위로 좀 올려가지고 뭐 뒤집고 이러는데 쓸데없는 짓이에요. 왜 하는지 모르겠고요. 일단 그냥 해봤어요. 이렇게 파채도 어느 정도 삼겹살 기름에 같이 좀 윤기가 날 정도로 구워지면은 포트기로 물을 끓여서 부어주고요. 바로 라면을 넣어줍니다. 자이글이 생각보다 작아서 좀 생각보다 만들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국물이 굉장히 물이 굉장히 부족한 게 보이실 텐데 그래서 물을 한번 더 넣었어요. 이렇게 팔팔 끓여주면서 라면을 익혀주기만 하면 끝인데요. 이렇게 끓여주다가 중간에 제가 후추를 워낙 좋아해서 후추도 한번 톡톡톡 털어 넣었을 거예요. 네, 지금 털어 넣었네요. 네, 후추도 살짝 넣어주시고 이게 최대한 공기랑 면을 마찰을 많이 시키면은 면이 꼬들꼬들해지면서 더 찰기가 있고요. 맛있습니다. 이게 면이 익어갈 때까지만 열심히 뒤적뒤적하면서 끓여주면 완성인데 굉장히 쉽죠. 라면은 누구나 맛있게 끓일 수 있는 요리 중 하나 같아요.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먹어야겠죠. 저희 집에 이제 파김치가 굉장히 매운 파김치가 있는데 함께 먹었습니다. 이게 삼겹살을 넣어서 기름질 수가 있는데 파채를 좀 많이 넣어서 생각보다 기름지지 않았고 맛있더라고요. 네, 고기도 한 입 먹고 좋았습니다.